네, 안녕하세요. 알나인 티비의 아르아르 아르나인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알씨 시작하기 초등학생도 할 수 있다 계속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다뤄볼 주제는요, 차체입니다. 킷, 차체, 또 샤시 다 똑같은 말인데요. 이 샤시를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중복 투자가 되지 않아야 됩니다. 이게 한두 푼이 아니기 때문에 중복 투자가 제일 아깝습니다. 어, 중복 투자를 하지 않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이 크게 이제 자동차 브랜드로도 나눌 수 있겠고요. 또 이제 모터의 위치, 앞바퀴 앞에 있느냐, 앞바퀴 뒤에 있느냐, 뒷바퀴 앞에 있느냐, 뒷바퀴 뒤에 있느냐, 어, 이, 아니면 구동계가 기어로 움직이느냐, 벨트로 움직이느냐, 아니면 벨트와 기어가 합쳐 있느냐. 네, 이 킷은 이제 벨트와 기어가 합쳐 있는 킷인데요. 어, 이제 그거에 대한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제 처음 시작하는데 어떤 킷이 좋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가장 좋은 건 가까운 지역 모임을 참석을 하는 겁니다. 가까운 지역 모임에 참석을 해서, 어, 이 킷은 어떤 킷인지 설명도 듣고, 이 킷의 느낌도 보고, 이 킷을 하고 있는 분들에게 어떤 장점이 있는지 단점이 있는지 물어보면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그 모임을 갈 때는 이제 모임장들에게 뭐 연락을 해서, 아, 제가 처음 시작을 하는데, 어, 가서 한번 구경도 할 수 있고 한번 해볼 수도 있을까요? 하면 백이면 백 다 환영할 겁니다. 어느 분이 시작을 해도 다 저희는 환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러면 알씨 이 모임은 어디에서 알고 가느냐? 어, 네이버 카페 알씨 드리프트 클럽이라는 카페가 있습니다. 그 카페에 가입을 해서 가면 되는데, 조건이 이제 성인이 조건입니다. 가입 조건이 성인이 되어야 가입을 할 수 있는데, 아무래도 이게 좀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돈이 없는 학생들은 시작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알씨 시작하기 초등학생도 할 수 있다. 초등학생도 할 수 있다. 그 부분이 제일 숙제입니다. 좀 어린 친구들도 시작을 해서 하면 더 문화가 커질 수가 있겠는데, 아쉽게도 부모님이 지원을 해주지 않는다면, 어, 부모님들은 이런 걸 다 이제 쓸데없는 짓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지원을 해주지 않는다면, 어, 시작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. 예, 드리프트 클럽은 제가 이 유튜브 밑에 설명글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고 가입도 해보시고, 이제 많은 사람들이 글을 올려보는 거, 뭐 모임글 보시고 한번 참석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, 그럼 저는 다음 비디오 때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잠깐만요. 잠깐만.
구구구독 구독 구구독 구독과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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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